자, 삼 주차 일본입니다. C조죠. 아이, 잠시만. 요거 C조인데, 어. 자, 다시 C조죠. 예. 자, 이번 일본 지역에서는 마츠, 유마루, 타쿠조 텐, 마루, 에토하루, 카미, 오세루, 카이바시라 타로 이렇게 여덟 명 나왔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선수 마츠부터 보겠습니다. 첫, 첫 번째 시즌 마츠. 자, 이십일 시즌 구 위. 가장 순위가 높은 선수라고 볼 수 있고요. 빈무이, 빈나클, 빗발, 빈무, 빈윤이, 안무이 등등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불비라, 불라클, 무르명득, 메타픽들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메타를 잘 따라가는 일본 선수예요. 일본 선수들이 뭔가 좀 자기만의 독특한 픽이라든지 메타랑 동떨어진 갈라파고스적인 픽들을 많이 하는 것에 비해 마츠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메타 픽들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하는 선수이고, 또 그에 맞춰가지고 오랜 기간 상위 랭크로 군림해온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거의 뭐 레전드 토너먼트에 나가지 못했다 보인지 거기에 근접한 등수를 항상 기록해요. 그래서 일본 지역에서는 가장 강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점이 거의 없는 선수인데 굳이 따지자면 대회 때마다 좀 긴장을 하는 것 같다? 약간 운이 없는 것 같다? 대회 때마다 좀 자기보다 한 끗발 이상 떨어지는 선수들한테 어이없이 패배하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근데 또 본인이 못해가지고 떨어진 것 같지는 않은데 좀 이상해 저 어쨌든. 그래서 좀 대회 상위 성적이 좀 없는 편이긴 해요. 그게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마츠 선수랑 붙는 유마루 선수. 이십 시즌 백팔십이. 안무이랑 비싸막을 보유하고 있고, 어, 비담이 거의, 거의 없는 선수긴 해요. 근데 이 선수는 이제 뭐 일본 최하위답게, 어, 뭔가 좀 픽들이 되게 특이해요. 자, 불에폰, 막 풍운디, 풍마도, 이거를 뭐 그냥 테스트 삼아서 한 게 아니라 보면은 꾸준히 쓰고 있거든? 무로공, 풍엘레, 풍서퍼 등등으로 막 선턴 픽도 하는데, 일본 선수들은 대부분 선턴 덱을 주로 사용합니다. 선턴 막 커트하는 덱들. 그래서 선턴 자르기 덱에 본인만의 변태적인 어레인지를 하는 선수다 라고 볼 수 있고, 문제는 이제 여기 이게 대회에서는 좀 안 통할 것 같다라는 게 문제겠죠. 아무래도 가장 최하위 선수가 하니까 또 이 같이 붙는 선수가 가장 정석적인 마치 선수다 보니까 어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게 보입니다. 자, 타쿠조 텐입니다. 이십일 시즌 십팔 위. 마치 선수랑 같은 길드고요. 빗비라, 빗무이, 안마, 안마도, 안무희, 안모컬 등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빗비라랑 빗무이를 활용해서 쓸 수 있는 덱 중에서는 가장 정석적인 덱을 운용하는 랭커고요. 이제 빗비라랑 잘 어울리는 뭐 물마도라든지 아니면 뭐 선턴 덱으로 자른 조합이라든지 둘 다 능숙하게 잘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좀 선턴 비중이 너무 높아요. 일본 선수들 전반적인 특징이긴 한데 너무 선턴 위주긴 해. 그래서 좀 이 조합이 단조로울 수 있다라고 보는데, 그래도 빗비라니까 여러가지 좀 여러 상황에서 대응이 쉬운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마루 선수예요. 이십 시즌 구십칠 위고 빗비라, 암드나, 암데몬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물마도랑 풍토템을 기반으로 한 눕덱을 주로 합니다. 일본 선수들이 좀 선턴덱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이 선수는 이제 눕덱 기반이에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빗비라랑 암드나랑 둘 다 쓰니까 눕덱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그래서 이 선수는 눕덱을 위주로 하는데 또 너무 눕덱 위주로만 이 플레이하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대회에서는 아무래도 좀 뚜까박을 확률이 높겠죠. 음, 암드나 같은 거 프리밴 당하면은 완전히 두드러 맞을 것 같은 이 느낌이긴 해. 그래서 좀 불안불안한 선수긴 합니다. 자, 에토와루 선수입니다. 이십일 시즌 이십이 위. 비타프, 빗요정, 비텔레, 비뜨나, 암나클 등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 이 선수는 뭐 작년까지만 해도 뭐 눕덱을 많이 쓰는 선수였어요. 눕덱의 마스터 클래스다라고 소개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 시즌 좀 와서는 좀 스타일을 바꿨더라고요. 아무래도 여기 암나클을 이 뽑았기 때문이겠죠? 음, 그래서 암나클이랑 무르명 등등을 위주로 선턴덱을 쓰는데 특이하게 암나클로 선턴 씨씨덱을 하지 않고 무르명이랑 같이 써서 막 폭탄 이전 덱을 주로 합니다. 폭탄 전이 덱, 폭탄을 막 넘겨주고 무르명으로 복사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단점을 찍자면 얘도 브레폰을 좀 자주 쓰더라고요. 브레폰이 일본에서 유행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뭐 암나클을 쓴 유저 입장에서는 좀 무난하게 뭐 밴 픽 같은 것도 좀 유동적으로 잘하고 이런 느낌이긴 한데 브레폰 변태다라는 점이 좀 약점이긴 하네요. 자, 그리고 카메 선수 이십 시즌 오십일 위고 빛드래곤이랑 빛답, 암네제 보유하고 있고요. 뭐 사실은 뭐 빛드래곤 정도를 제외하면 거의 비담이 없는 유저죠. 불발, 무르냐, 물마도 등등을 주력으로 합니다. 뭐 전술 자체는 자르기 덱 위주로 해요. 선턴 자르기 덱, 풍엘레, 물팬더, 불요정 등등을 많이 활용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극단적인 자르기 덱을 하는 선수들의 이 대회 성적은 다들 좋지 않죠. 사실 오세루 선수를 제외하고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물론 이제 선턴 자르기 덱을 할 때 여러 가지 몹들을 활용하는 편이긴 한데 카메 선수가 어 그래도 너무 이제 원패턴 전략이라 대회 때 바꾸지 않으면 힘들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오세루 선수처럼 될 수 있겠지만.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오세루, 그 오세루 선수예요. 이 선수는 이제 이십일 시즌 육십사 위 암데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슬레이어와 물마도, 그러니까 눕덱 위주로 주로 하긴 해요. 이 선수는 작년까지만 해도 예, 극단적인 자르기 덱이었죠. 불뱀, 불요괴, 물팬더 등등으로 하나 자르고 무조건 시작하는 그런 전술을 썼는데 올해는 또 이제 눕덱으로 바꿨어요. 어, 에토아루랑은 반대 성향이죠. 약간 눕덱 위주로 갑니다. 아마 이것도 암데몬 가지고 있어서 그럴 거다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스타일이 어쨌든 완전히 바뀐 선수예요. 이 선수도 이제 암데몬 프리밴 되고 암데몬 없이 눕덱을 할 때 어떻게 두드려 맞느냐, 어떤 두드려 맞는 것에 대한 저항을 할 것이냐, 이것이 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이바시라 타로, 어, 이름이 길죠?
카이바시라 타로 선수이고 이십 시즌 사십삼 위입니다. 비데폰, 빗발, 비토루스, 빗선인, 비텔레, 암팔라, 안드나 등을 보유하고 있어요. 일본 선수들 중에서는 아주 모플이 좋아요. 다만 작년 대회 등등을 봤을 때는 이제 룸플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이런 강력한 모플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전략을 쓸 수 있는 이 여건은 되는데, 뭐 테스트 자체는 여러 가지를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좀 눕대 성향이 좀 짙긴 합니다, 이 선수. 근데 약점이 있어요. 비담이 이렇게 많은데 풍해폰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선수가. 이럴 수 있나? 이렇게, 이렇게 비담이 많은데 풍해폰이 없을 수 있나? 신기하죠? 예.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지역 선수들 전체적으로 보자면, 어, 지금까지 대회에 나온 지역 중 최약체 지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랭크로 봤을 때는 한국도 약체 지역 중 하나지만 한국 선수들은 그래도 좀 약간 이 전략적으로 이 연구라든지 아니면 대회 경험 있는 선수도 많고 그랬는데, 일본 지역은 어, 좀 이 뉴비 선수도 굉장히 많고 풍해폰이 없는 선수가 여러 보여요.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어, 최약체 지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시아컵에서는 전부 다 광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일단 정배를 보자면, 정배는 저는 마츠랑 타쿠조를 정배로 치고 싶어요. 나머지 선수들 봤을 때 좀 다채로운 전략을 못 내놓기 때문에 좀 대회에서 약할 것 같다, 이렇게 보이는 게 오세루, 에토아로고, 이 뭔가 좀 실력이나 체급 자체가 좀 딸린 느낌이 드는 게 카메, 마루, 유마루 이렇게 세 선수가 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풍해폰 자체가 없어가지고 아예 메타 픽이나 메타 전략 자체가 좀 힘든 선수들이 보여요. 카이바시라나 마루, 유마루 이런 선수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마츠랑 타쿠조를 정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뭔가 좀 그래도 좀 더 위로 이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 오세루나 에토아루 정도를 좀 위로 이 역배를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본 지역의 승부예측 가이드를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